여기 텃밭에서 뭐 하고 계세요?
딸기모 좀 이식하려고.
네.
재작년에 사다 심은 게 올해는 딸기 조금 열리고
예.
분주가 많이 생겼어요.
그게 뭐예요?
여기서 이제 이게 어미고, 요놈이 이렇게 나와서 하나, 이렇게 해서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계속 그러니까 새끼를 치는 거야.
어미. 네. 네. 아, 그렇구나.
여기는 너무 여기만 네 주가 있었는데 여기가 너무 이러면은 뭐 내년에 못 먹어요 이거.
예. 아, 너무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서 못 먹어요?
이렇게 한 포기 또 한 포기 또 한 포기 그러거든 지금. 이렇게 캐가지고 이제 분주해서 잘라서 저 위로.
네. 잘라서 이제 저기다 저 윗자리로 딱 옮겨야 돼요. 예.
그래야 좀 먹지.
예. 아이고, 내년에 딸기 많이 먹으면 좋겠다. 힘드니까 엉덩이 의자 안고 하세요. 엉덩이 의자 안고 하셔. 아유, 바위가 이렇게 많아서 어떡한데. 이쪽에는 여기 이렇게 오이꽃. <laughs> 오이꽃이 이렇게. 오이가 여기 이렇게 달려있네. 오이가 이렇게 달려있네요. <laughs> 따서 있다가 밥 먹을 때 고추장 찍어 먹어야겠다. 풀이 그냥 너무 많이 컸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